마음을 상하게 하는 언어 습관 세 번째 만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제 온라인 앞에 모여주셨지요? 네, 마음을 상하게 하는 언어 습관 이야기는 소외와 단절을 불러일으키는 관점과 표현을 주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의 대화에 있어서 옳고 그름의 판단과 평가가 되어 있는데 그 내용들은 도덕적 판단, 비난, 찬사, 심리적 진단, 꼬리표 달기, 소위 말하는 낙인 찍기, 이름표 붙이기 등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느 곳에서든지 비교라는 문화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옆에 형제들과 <laughs> 비교를 많이 하였죠. 네 형만 닮아라. 아니면 네 동생 발바닥이나 핥아라. 옆집 자식은 부모에게 용돈도 잘 준다는데. 이런 식의 대화들이 이제 비교의식에서 나왔고, 당연시 당위적인 것으로 여길 때는 부모가 그 정도는 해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자녀는 부모의 기쁨이 돼야지 라는 것들이 이제 당연시 당위적인 것들의 대화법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선택과 책임을 부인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자신이 선택한 것에 대해서 또는 책임에 대해서 부인하는 것들을 우리는 대화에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강요에 의한 선, 대화를 볼 수 있는데요. 그건 꼭 그렇게 해라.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는 말을 듣고 자란 자녀는 여전히 자신의 삶 속에서 다른 사람에게 강요를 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또한 옳고 그름의 판단과 평가에 있어서 도덕적 판단이 있는데요. 네가 그렇게 하고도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니? 그건 당신이 잘못했는데 뭘 그래? 선한 사람이라 이런 부류를 그냥 넘어가지 않지. 상종 못할 사람이로군. 이런 말들은 이제 도덕적 판단에 근거를 두고 한 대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난과 찬사가 섞인 대화는 넌 왜 그 모양이야? 당신 정말 이기적이야. 그럼 넌 뭘 잘했는데? 그 사람 참 대단해. 인격이 참 훌륭한 사람이야. 이 말을 들으면 마치 칭찬처럼 들리지만 그 속에는 찬사를 가능한 가장한 비난이 섞여 있다는 이야기죠. 심리적 진단은 그 여자는 너무 의존적이고 자기중심적이야. 성격에 문제가 있어. 요즘 애들은 모두 왕자병 아니면 공주병 환자 같아. 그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융통성이 부족해. 이런 것들은 심리적인 진단을 통해서 나오는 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꼬리표 달기, 낙인 찍기, 이름표 붙이기를 보겠습니다.
그 사람은 정말 천사야. 제 남편이 영남 출신이라 좀 무뚝뚝합니다. 이 바보. 제 아내는 전라도 출신이라 음식을 잘해요. 지혜비를 봐라. 그 피가 어디 가겠니? 라는 말들은 꼬리표를 달아주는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론적 분석 및 해석에 대한 대화가 있는데요. 혼자 커서 대인관계를 못하는 것 같아. 아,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서 남자 어른 모실 줄 모르는 것 같아. 자신감이 부족한 이유는 어려서 무서운 아버지 밑에 자라서 그래. 사춘기 애들은 의례 부모에게 반항하기 마련이지. 혈액형이 B라고? 그럼 변덕이 좀 심하겠군. 이런 것들은 본인들의 이론적 분석 및 해석에서 나오는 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비교에 대한 대화를 보겠습니다. 비교에 대한 대화는 소외와 비참함을 느끼게 하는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인데요. 내가 형의 반만 따라가도 좋겠다. 옆집 남편은 삼백 퍼센트 보너스를 받았다는데 티비에서 보니까 어떤 여자는 살림도 잘하고 직장도 다니고 그러더라 라는 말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자칼이 말하고자 하는 우리 안에 낙인 찍어져 있고 심리적인 요소를 건드리는 대화법을 이야기했습니다. 다음은 당연시되고 당위적인 말들이 어떻게 우리 삶 속에서 대화로 이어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